아, 우리가 이제 사무엘상 공부한 지가 이제 꽤 됐는데 벌써 이제 마지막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습니다. 아, 사무엘상은 사울이 죽으면서 사무엘상이 끝납니다. 이제 마지막 그 사울이 죽, 죽는 그 전투, 블레셋과 이스라엘의 마지막 전투에 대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실은 사무엘상 이십팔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미 이제 전투가 막 시작되려고 했었습니다. 삼, 어, 블레셋 왕 아기스가 다윗에게 이제 너 나하고 같이 전쟁터에 나가서 전쟁해야 되겠다. 어, 누구하고? 이스라엘과 전쟁해야 되겠다. 다윗으로서는 참 난감한 처지에 빠지지 않을 수 없습니다. 소위 자기는 기름 부음 받은 어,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하는 사람이 어, 이스라엘과 싸워야 하는 그 전쟁에 참여한다는 것은 그에게 치명적인 결격 사유가, 결함이 앞으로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어 나가는데 큰 결격 사유가 될 것이기 때문에 그로서는 참으로 난감한 처지에 빠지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전쟁에 참여 안 할 수도 없고 뭐 망명한 사람으로서 어, 이 진퇴양난에 빠져 있는데 어, 잠시 이렇게 쉬고 사울이 엔돌에 있는 무당을 무녀를 찾아가서 이 전쟁에 이길까요 질까요 묻는 그 이야기가 중간에 끼어들고 다시 이제 그 이야기가 이십구 절부터 시작되어집니다. 어, 이 다윗이 블레셋의 이제 그 장수로 이스라엘과 싸워야 하는 이런 위기는 스스로 자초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는 어, 블레셋에 망명을 했기 때문입니다. 망명할 때 제가 이미 언급했지만은 어, 다윗의 선지자들 갓이나 나단이나, 아직 나단은 나타나지 않지만 갓 같은 선지자가 있는데 물어보지도 않고 또 우림과 둠밈도 있고 그런데 하나님께 하나님 뜻을 묻지도 않고 어, 블레셋에 망명을 했다는 것은 참으로 치명적인 그에게 약점으로 문제점으로 어, 드러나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난처한 상황에 빠졌는데 이러한 상황을 시편 칠십삼 편에 그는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거의 실족할 뻔하였고 내 걸음이 미끄러질 뻔했다. 완전히 나는 이제 오도 가도 못할 그런 상황에 빠졌다. 빠진 적이 있었다. 그렇게 시편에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에 살면서 자칫 잘못하면 다윗과 같은 어, 잘못을 범하기가 쉬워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세상과 짝하고, 시편 일 편에 보면 복 있는 사람은 악인의 꾀를 쫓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아니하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우리 복 있다고 하는 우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우리들이 세상과 짝하여, 세상 사람들과 짝하여 그들과 함께 뜻을 같이 해서 움직인다면 결국은 다윗처럼 난처한 상황에 빠지게 될 거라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 오늘 이 다윗의 처지는 우리에게 큰 교훈이 됩니다. 신약 성경에는 뭐라고 말하냐면 두 주인을 섬길 수가 없다. 우리는 한 주인, 누구만? 여호와 하나님만 섬겨야 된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자칫 우리가 세상 안에 살지만 자칫 우리가 세상과 짝하여 사는 일이 없기를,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모습을 온전히 지켜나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어야 하겠다 하는 것을 오늘 이 본문을 통해서 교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본문에 보면 이 블레셋이 전쟁을 하기 위해 아벡의 군대를 모았습니다. 이 아벡은 사실은 엘리 제사장의 아들 흠니와 비느하스가 블레셋과 전투에서 흠니 비느하스가 죽고 흠니 비느하스가 죽었다고 법궤도 빼앗겼다는 이야기를 듣고 엘리 제사장이, 나이 든 엘리 제사장이 그 이야기를 듣고 의자에 앉았다가 쓰러져서 목이 부러져 죽은 사건이 있었는데, 그때 전투가 바로 아벡에서 있었어요. 블레셋이 아벡에서 유대인들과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했는데 그때 큰 승리를 거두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블레셋이 다시 아벡에 진을 쳤습니다. 아마도 제 생각에는 아벡이 블레셋 군대가 참 전쟁하기에 참 그 좋은 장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무기로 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무기가 별로 신, 신통치 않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게릴라 전법이 그들에게는 좀 유용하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동굴에 숨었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저렇게 게릴라적으로 해야 되는데, 블레셋은 전차도 있고 말도 있고, 그러니까 평야지대에서 싸우는 것이 아무래도 훨씬 더 그들에게 유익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전쟁도 블레셋이 아벡에서 진을 쳤다가 수넴 평야에서 전쟁을 해서 사울의 군대를 완전히 전멸시키는 이야기가 이제 기록되어집니다. 그래서 블레셋은 자기들이 싸우기에 유리한 지형 조건을 가지고 싸웠던 거예요. 여러분 뭐 임진왜란 보면은 이순신 장군이 을돌목에서 그 열두 척의 배를 가지고 막 일본 배 다 이기잖아요. 그런 지형 지물을 잘 이용해야 되는데 사울은 그 면에 있어서 약간 미련했던 것 같습니다. 아무튼 블레셋이 아벡에 진을 쳤습니다.
블레셋의 군대 체계를 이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의 수령들은 수백 명씩 수천 명씩 인솔해 나갔다 그랬어요. 고대 그 군대 조직은 대개 백부장 천부장의 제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도 비슷한 어, 형태를 가지고 있고 로마도 비슷한 형태를 가지고 있는데 백 명 단위 천 명 단위로 그래서 어, 군대를 조직해서 움직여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이 블레셋 사람들은, 블레셋은 다섯 개 도시의 연합체입니다. 다섯 개 도시. 다섯 개 도시라고 말하면 가자, 아스글론, 아스돗, 에글론, 갓, 이렇게 다섯 개 도시가 연합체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 각 도시마다 부족장이 있어요. 물론 그 부족 연합체의 최고 우두머리는 아기스입니다. 아기스지만 어찌됐든 다섯 명, 다섯 개 도시의 연합체로 이루어진 나라가 블레셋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전쟁에 나가려고 블레셋의 다섯 도시 부족장이 다 모였어요. 아벡에. 그때 누가 눈에 띄었냐면 다윗이 눈에 띄었습니다. 다윗은 당대 최고로 유명한 맹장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골리앗을 물리쳐서 이긴 것으로 블레셋의 소문이 다, 다 퍼졌어요. 누가 봐도 척 보면 아, 쟤, 쟤는 다윗이구나. 뭐 금방 알아요. 다윗이 정치적인 망명을 블레셋에 했다는 소문도 다 퍼졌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딱 있는 것을 보고 다윗의 방, 아니 그 블레셋의 방백들이 쟤 왜 여기 와 있어? 딱 그러는 거예요. 오늘 여기 본문 이십삼, 이십구 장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을 하려느냐. 여기 보면 히브리 사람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명칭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째, 이스라엘 민족. 이스라엘. 이스라엘이란 이름의 뜻은 야곱이 얍복강에서 씨름을 하고 하나님과 싸워 이겼다 하는 의미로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혹은 유대인. 유대인들은 뭐 오늘날 많이 쓰여지는 건데 구약성경엔 유대인이란 말이 별로 이제 그 유다 지방, 그 유다 지파의 후손들이라 해서 유대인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스라엘의 다윗이 유대 가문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유대의 정통성을 가지고 있어서 유대인이라는 말을 씁니다. 그런데 히브리라는 말은 고대 합비루라는 말이 있는데 이건 노예들, 도망친 노예들, 뜨내기들, 어, 불법자들, 불량아들, 어, 거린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게 합비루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민족은 애굽에서 노예들이었어요. 그 노예들이 탈출해가지고 나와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여 세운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입니다. 물론 그 이스라엘 민족만 나온 것은 아닙니다. 출애굽기를 잘 살펴보면 아시겠지만 온갖 잡족들, 다시 말하면 같이 노예 생활하던 잡족들이 이스라엘 민족이 나갈 때 같이 따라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민족은 여러분들이 뭐 어, 굉장히 폐쇄적인 민족 같아 보이지만 굉장히 오픈된 민족입니다. 누구든지 하나님을 믿겠다고만 하면 다 받아들였어요. 모세의 부인이 구스 여인이었어요. 구스 여인. 구스 여인은 아프리카 이디오피아, 아프리카 여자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은 순수 혈통으로 어, 유대교라는 유대인이 아니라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 다 받아들였던 거예요. 온 잡족들을 다 받아들였어요. 노예들 다 받아들이고 불량아들도 받아들이고, 그래서 그 무리들이 나라를 세운 것이 이스라엘 민족이. 그래서 주변 국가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하대할 때, 하대할 때, 아이 저 불량아들, 아이 저 어? 저 노예 노예놈들, 도망친 노예놈들, 이런 의미로 하대할 때 쓰는 말이 뭐냐면 히브리 놈들. 저 히브리인들이 왜 여와 있냐 이거예요. 저, 저 인간 같지도 않은 애들이 왜 와 있냐 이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성경에 어, 저런 다른 민족이 유대인들을 향해서 히브리 사람이다라고 말하면 뭐 무슨 말이냐면 마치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를, 아, 그건 좀 거시기 하고, 우리나라가 일본 사람을 외놈, 중국 사람을 떼놈 이렇게 <laughs> 말하는 것처럼 어, 좀 이렇게 하대하여 말하는 것처럼 외국, 외국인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하대하여 말할 때 히브리 사람이라 그렇게 말을 해요. 여기 보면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이, 방백들은 누구냐면 다섯 부족 도시의 부족장들이 이르되 이 히브리 사람들이 무엇하려 느냐 하니, 아기스가 다윗을 변명해 줍니다. 블레셋 사람들의 방백들에게 이르되 이는 이스라엘 왕 사울의 신하 다윗이 아니냐. 그가 나와 함께 있은 지 여러 날 여러 해 동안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가 그 허물을 보지 못했다. 이 아기스가 살짝 쿵 미련해요. 왜냐하면 지금 누구하고 전쟁을 벌려요? 이스라엘의 사울왕과 전쟁을 벌려요. 그러면 자기가 변명을 해주려면 사울왕의 이름을 거론하지는 말아야죠. 최소한 에? 다윗에 대하여, 아, 이 사람은 사울 왕의 신하 다윗. 안 그래도 다윗에 대한 경계심이 어, 곤두서 있는데 거기다가 사울왕의 신하 다윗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지금 뭐 하는 것이냐 이거예요. 뭐 하는 것이냐. 어? 방백들이 열을 슬쩍 받는 거죠. 그 다음에 또 여기 보면은 그가 망명하여 온 날부터 여러 해 되었다. 그거 사실 거짓말입니다. 그 말에 진실성이 없는 거예요. 아직 일 년도 안 됐어요. 그러면 여러 해 되었다. 이거는 다 아는데 다윗이 언제 망명했는지 소문 다 퍼졌는데 언제 일 년도 안 됐는데 무슨 여러 해예요. 그러니까 진정성이 결여된 말이에요. 변명을 하려면 제대로 변명을 해줘야 돼요. 진실하게 변명을 해줘야 되는데 괜히 과장해서 말을 했다가 오히려 방백들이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 거짓말하지 마라 이거. 어? 믿을 수 없다. 여러 해 그거 거짓말이지 않냐. 그 말은 곧 너가 한 말 모두가 다 진정성이 없다 라고 확대 해석하기가 쉬워요. 뭐 그것이 결국은 다윗에게 유익하게 되긴 하지만 아무튼 아기스가 변명을 잘 못했습니다. 자, 그러자 사 절부터 오 절까지 보면 블레셋 방백들이 말도 안 됩니다. 다윗 같이 데리고 나가면 저 다윗이 군 전쟁터에 나가서 오히려 배반하여 우리를 배반하여 우리 뒤를 칠 것입니다. 응? 우리 뒤를 칠, 칠지 어떻게 알겠습니까? 어, 같이 데리고 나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사 절 마지막 부분에 보면 그가 무엇으로 그 주와, 그 주는 사울이에요. 그가 무엇으로 사울왕과 다시 화합하리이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이 말이 뭐냐, 머리 옛날 고대 전투에서 이기면요 상대방 적들을 적 죽이고 일본 놈들이 임진왜란 때 우리나라 사람들을 잡아가지고 뭘 베갔냐면 코를 베갔어요. 코를. 코는 한 개뿐이잖아요. 코를 베갔어요. 다윗은 사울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어, 모략을 짰는데 자기 딸 미갈을 주겠다고 하면서 블레셋 사람의 양피 어, 백 개를 가져와라. 다윗이 열받아가지고 나가서 블레셋 사람들이 이백 개 양피를 가져왔어요. 그게 뭐냐면 할례 받지 않은 성기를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얘기를 여기 언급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사울에게 지난번에는 양피 이백 개를 가져가 가서 딸 미갈을 얻었는데 이번에는 우리의 머리를 가지고 가서 우리의 이 두피, 머리 껍질을 벗겨 가지고 가서 사울왕과 화합하지 않겠느냐.
뒤에서 우리를 공격할 거다라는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자 육 절 말씀에 다윗, 아기스가 이제 다윗을 부릅니다. 불러서 이 방백들의 의견을 무시할 수가 없고 또 뭐 어찌 들어보면 일리도 있고, 그래서 다윗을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너가 있는 시글락으로 돌아가라 하는 말을 설득하기 시작합니다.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아기스가 다윗을 불러 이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정직하여 내게 온 날부터 오늘까지 내게 악이 있음을 보지 못하였으니. 여기 좀 재밌는 말이 나와요. 여호와께서라는 말이에요. 이 말은 누가 말을 했냐면 아기스 왕이 말했어요. 아기스 왕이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사실 아기스는 누구를 믿는 사람이에요? 블레셋의 신이 누구죠? 다곤. 다곤 신이에요. 다곤 신. 그러면 당연히 아기스는 누구의 신을 두고 맹세해야 돼요? 다곤 신을 두고 맹세해야 돼요. 내가 다곤 신을 두고, 나의 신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래야 정상적인데, 이 아기스가 누구의 이름을 거론하냐면 여호와 이름을 두고 맹세하노니. 사실 여호와는 누가 믿는 하나님이냐면 다윗이 믿는 하나님. 이, 이 아기스 입장에서는 다윗을 정말 배려해서 너의 하나님의 이름을 두고 맹세한다라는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다윗이 하나님을 신실하게, 비록 세상에 블레셋에 망명하여 갔지만, 비록 블레셋에 망명하여 갔지만 오늘 여기 본문에 보니까 정직하고, 아기스가 평가할 때, 다윗을 평가할 때 정직하고, 나중에 또 보면은 구 절 말씀에 한번 보세요. 구 절. 아기스가 다윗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내 목전에 내 눈앞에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것을 내가 아니. 그러니까 아기스가 다윗을 뭐라고 평가하냐면 하나님, 너는 하나님의 전령 같다, 하나님의 사자 같다, 그런 뜻이에요. 하나님 사자같이 선하다, 하나님 사자같이 정직하다, 그런 말이에요. 여러분, 이 말 들을 때 불현듯 떠오르는 사람이 요셉입니다. 요셉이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서 어, 보디발의 집에 노예를 할 때 보디발이 다윗을 보니, 아, 요셉을 보니까 아, 여호와와 함께하는 자다. 자, 쟤는 여호와께서 함께하는 자구나. 물론 다윗은 아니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원치 않게 애굽에 팔려갔지만 다윗은 자기 발로 간 거예요. 자기 발로 블레셋에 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이 가는 것은 좀 달라요. 어떤 사람은 뭐 부득불 부득이하게 갔고, 다윗은 자기 발로 세상을 향하여 나아갔습니다. 그렇지만 두 사람이 공통점이 있어요. 그리스도인으로서 비록 어떤 형태로든 세상에 들어갔지만 거기서 정직했다. 그래서 거기서 선했다. 이거. 거기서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았다는 거예요. 누가 인정했어요? 불신자들이 인정한 거예요. 불신자들이. 불신자들이 보고, 야, 쟨 진짜 그리스도인이구나. 야, 쟨 정말 예수 믿는 사람이구나. 쟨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구나 하고 인정을 했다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 살면서 하나님, 아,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볼 때 정말 하나님께서 아, 믿는 사람이다 하는 것을 인정함 받는 그런 성도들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예. 오늘 여기 다윗이 비록 실수해서 블레셋에 망명을 했지만 하나님은 그를 포기하지 않고 그를 붙들어 주십니다. 어떻게 붙들어 주십니까? 놀라운 사실은 다윗, 블레셋의 방백들을 통하여 붙들어 주십니다. 방백들이 반대해서 아, 다윗이 우리와 함께 있으면 제가 우리를 틀림없이 배반할 겁니다. 사실 다윗이 걱정한 건 뭐예요? 전쟁터에 나가서 다윗 보고 야, 이스라엘과 싸워봐. 그러면 큰일이거든요. 그게 제일 큰 걱정이었거든요. 근데 그걸 누가 막아요? 블레셋의 방백들이 막는 거예요. 아, 쟤는 전쟁터에 나가면 안 됩니다. 예? 다윗의 마음속으로는 그 얘기 들었을 때 좋았을까요? 안 좋았을까요? <laughs> 세상에 이렇게 좋을 수가. 안 가고 싶었는데, 전쟁 때 안 가고 싶었는데 블레셋 방백들이 안 가게 해주니까. 여기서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참 하나님 역사하심이 참 기가 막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 예? 역경을 순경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위기를 기회로 바꾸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의 방백들은 스스로 생각하기를 다윗이 없으면 우리가 안전할 거라고 생각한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내친 거예요. 그렇지만 자기들 생각할 때는 자기들이 정말 꾀를 잘 써서 어 좋은 결과를 가져왔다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뒤에 누가 역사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다윗을 지켜주시려고 역사하신 거예요. 다윗을 보호하시려고 역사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을 빼돌린 거예요. 뒤로 물러나게 했던 것입니다. 아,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비록 죄를 짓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때로 뜻하지 않게 세상에 속하여서 세상과 짝할 때도 있고 또 세상 사람들에게 휘둘려서 원치 않는 수렁에 거의 뭐 사도 아, 다윗이 고백한 것처럼 미끄러질 뻔하고 실족하여 넘어질 뻔하고 쓰러질 뻔할 것 같은 그런 위경을 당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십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어요. 저희를 주신 내 아버지는 만유보다 크심에 아무도 아버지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 그랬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누가 안전을 보장해 주셔요? 하나님이 우리 안전을 보장해 주셔요. 그래서 다윗이 시 이십삼 편에서 뭐라고 고백하냐면 여호와께서는 자기 이름을 위하여 자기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시고. 예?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요. 각기 제 길로 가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자기 이름을 걸고 자기 이름 때문에라도 자녀된 우리를 의의 길로, 선한 길로, 복된 길로 우리를 다시금 일으켜 주신다. 예? 그렇게 오늘 여기 역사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 이런 하나님 버리시렵니까? 이런 하나님을 외면하시렵니까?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는 변해도 우리는 흔들려도 우리 하나님은 변하지 않고 우리 하나님은 흔들리지 않고 오른손 장중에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일곱 번 넘어졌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를 늘 동행하여 주시는 그 하나님, 여러분 그 하나님을 외면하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을 버리지 마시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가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여기 다윗을 보면 아기스가 막, 야, 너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 그러니까 다윗이요, 어, 지금 제가 뭐 잘못했다고 가야 됩니까? 응? 저도 전쟁에 참여하고 싶습니다. 그 다 거짓말이에요? <laughs> 다 거짓말. 저도 전쟁에 참여해서 어, 원수인 저 사울을 죽이고 싶습니다. 막 이스라엘과 전쟁하고 싶습니다. 해주게 해주. 그러니까 아니야, 아니야, 너 돌아가. 너가 내가 내가 볼 때 너는 하나님의 전령 같고 음, 선하고 정직해. 너, 너, 너는 뒤로 빠져. 아니, 뭐, 뭐 정 그러시다면 뭐 제가 뭐, 뭐 가죠 뭐. 그러고는 빠져나가는 다윗의 이야기가 오늘 이십구 장에 기록되어 있어요. 그러나 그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이 있다.
하는 사실 기억하시고, 저와 여러분들이 인간의 궤계로, 인간의 지혜로, 인간의 무슨 모략으로, 인간의 총명으로 여러 가지 술수를 한다 해도 뒤에 우리를 알지 못하게 우리 뒤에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는 사실 기억하시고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